대방광불화엄경 강설 제28권 25 십회향품 6 실천한 탄영 무비스님 강설. 서문. 여래께서 세상에 출현하셨습니다. 여래께서 세상에 출현하셨습니다. 여래께서 화엄경에 출현하셨습니다. 여래께서 이 화엄경 한 구절 한 구절마다에 출현하셨습니다. 여래께서 이 화엄경 한 글자 한 글자마다에 출현하셨습니다. 부처님의 법은 베푸는 일이고 나누는 일이고 보시하는 일이고 회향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무엇을 나누어 보시하며 가장 수승한 보시가 되겠습니까? 무엇을 나누어 보시하며 가장 훌륭한 공덕의 가보를 얻겠습니까? 여래께서 세상에 출현하셨음을 알리는 일입니다. 여래께서 화엄경에 출현하셨음을 널리 알리는 일입니다. 여래께서 이 화엄경 한 구절 한 구절 한 글자 한 글자마다에 출현하셨음을 만천하에 알리는 일입니다. 부디 온 세상에 화엄경이 있음을 널리 알리는 크나큰 보시 공덕으로 회향합시다. 화엄경이 세상에 있음을 알리는 훌륭한 보시로서 복을 짓고 공덕을 닦읍시다. 이 세상에서 최상의 보물로서 무한보시를 실천하는 공덕을 닦는 보살이 됩시다. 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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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럽더라 서럽더라 우리네여 공덕 닦으러 오다. 인생은 오직 공덕을 닦는 일입니다. 수승한 공덕을 닦는 일입니다. 화엄경 부처님이 세상에 오셨음을 널리 알리는 크나큰 보시 공덕으로 회향하는 일입니다. 2015년 5월 15일 신라 화엄종찰 금정산 범어사 여천무비. 금강당 보살이 10가지 회향을 설하다. 제6 수승경고 일체성근회향 60종의 보시, 여래 출현을 찬탄하는 보시.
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이 만일 여래께서 세상에 출현하여 바른 법을 연설하심을 보면 큰 음성으로 여러 사람에게 말하되 여래께서 세상에 출현하셨다. 여래께서 세상에 출현하셨다라고 하여 모든 중생들로 하여금 부처님의 이름을 듣고 일체 아만과 희론을 버리게 하느니라. 다시 또 권하고 지도하여 부처님을 빨리 보게 하고 부처님을 생각하게 하고 부처님께 기하게 하고 부처님을 반연하게 하고 부처님을 관찰하게 하고 부처님을 찬탄하게 하느니라. 다시 또 말하기를 부처님은 만나기 어려우니 천만억 급에 한 번 출현하신다 하며 중생들이 이 말을 듣고 부처님을 배웠고 청정한 신심을 내며 뛸 듯이 환희하고 존중하며 공양하느니라. 다시 또 부처님 계신 데서 모든 부처님의 이름을 듣고 더욱더 수없는 부처님을 만나 선근을 심고 닦아서 정장케 하느니라. 이때 무수한 백천만억 나유타 중생들이 부처님을 친견한 인연으로 모두 청정함을 얻고 구경에는 조복하며 저 모든 중생들이 보살들에게 가장 높은 선지식이라는 생각을 내며 보살로 인하여 불법을 성취하고 무수한 겁 동안에 심은 선근으로 널리 세간에서 불사를 베푸느니라. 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이 중생에게 열어 보여서 부처님을 친견하게 하는 때에 모든 선근으로 이와 같이 향하느니라. 이른바 원컨대 일체 중생의 권유함을 기다리지 않고도 스스로 가서 부처님을 배웠고 받들어 섬기며 공양하여 다 환희케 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항상 부처님 배웠기를 좋아하여 마음에 버리지 말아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강대한 지혜를 항상 부지런히 닦아서 일체 모든 부처님의 법장을 받아 지녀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소리를 듣는 대로 불법을 깨닫고 한량없는 겁 동안에 보살의 행을 닦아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바른 생각에 머물러서 항상 지혜의 눈으로 부처님이 출현하심을 보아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다른 업을 생각하지 말고 항상 부처님 배웠기를 생각하며 심력을 부지런히 닦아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온갖 곳에서 항상 부처님을 배웠고 여래가 허공에 가득한 줄을 분명히 알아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부처님의 자재한 몸을 모두 구족하여 널리 시방에서도 도를 이루고 법을 말하게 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선지식을 만나서 불법을 항상 듣고 여래에게 부서지지 않는 신심을 얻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모든 부처님의 출현하심을 찬탄하여 보는 이들로 하여금 널리 청정하게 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이것이 보살마살이 부처님의 출현하심을 찬탄하는 선근으로 회향하는 것이니라. 중생들로 하여금 모든 부처님을 배웠고 공양하고 섬기면서 이가 없는 법을 끝까지 청정하게 하려는 연고이니라. 큰 땅을 보시하다. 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이 큰 땅을 희사할 적에 혹은 부처님께 바치어 절을 지으며 혹은 보살이나 선지식에게 보시하여 마음대로 쓰게 하며 혹은 스님들에게 보시하여 있을 때를 삼게 하느니라. 혹은 부모에게 드리고 혹은 다른 사람에게 드리며 성문이나 독각이나 여러가지 복전에 베풀며 내지 모든 빈궁하고 고독한 이와 다른 사부대중에게 마음대로 주어 모자람이 없게 하느니라. 혹은 여래의 탑을 세워 보시하나니 이와 같은 등 여러 곳에서 살아갈 물품을 마련하여 뜻대로 쓰면서 걱정이 없게 하느니라. 보살마살이 어디서든지 땅을 보시할 적에 모든 선근으로 이와 같이 회향하느니라. 이른바 원컨대 일체 중생 온갖 지혜의 땅을 구족히 청정하게 하여 보현의 여러 형운인 저 언덕에 이르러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모두 지니는 땅을 얻어 바른 생각으로 모든 부처님의 법을 받아 가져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머물러 지니는 힘을 얻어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을 항상 수호하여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의 땅과 같은 마음을 얻어 여러 중생들을 대하며 뜻이 항상 청정하고 나쁜 생각이 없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부처님의 종성을 얻어 보살의 모든 지혜의 차례를 성취하고 끊어짐이 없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모든 이들을 위해서 편안히 있을 곳이 되어 모두 조복하여 청정한 도에 머물게 하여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모든 여래와 같이 세간을 이익하게 하며 널리 부지런히 닦아서 부처님의 힘에 편안히 머물게 하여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세간 사람들이 사랑하는 바가 되어 이가 없는 부처님의 낙에 편안히 머물게 하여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좋은 방편을 얻어 모든 부처님의 여러 가지 힘과 두려움 없는 법에 있게 하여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땅과 같은 지혜를 얻어 모든 불법을 자재하게 수행하여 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이것이 보살마살이 큰 땅을 보시할 때에 선근으로 회향하는 것이니라. 중생들로 하여금 모든 여래의 청정한 땅을 끝까지 얻게 하려는 연고이니라. 하인을 보시하다. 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이 하인들을 보시하여 여러 부처님과 보살과 선지식에게 공양하며 혹은 스님에게 보시하느니라. 혹은 부모와 수승한 복전을 받들며 혹은 다시 병들어 고통받는 중생에게 이바지하여 부족함이 없게 하고 목숨을 이어가게 하느니라. 혹은 다시 빈궁하고 고독한 이와 그 야의 시중할 이가 없는 이에게 주며 혹은 여래의 탑을 수호하며 혹은 모든 부처님의 정법을 쓰고 지니게 하느니라. 백천억 나유타 하인들을 때때로 주어 시중들게 하면 그 하인들은 모두 총명하고 민첩하고 성품이 고르고 순하며 항상 부지런히 정진하고 게으르지 않느니라. 정직한 마음과 안락한 마음과 이익한 마음과 인자한 마음과 조심하는 마음과 원한이 없는 마음과 대적함이 없는 마음을 갖추어 능히 받아들이는 이의 풍속에 적당하게 그 사람들 가운데서 여러 가지 이익을 짓느니라. 또 모든 보살이 청정한 업으로부터 생긴 바를 따라 재능과 기술과 공교와 산수를 모두 통달하였고 시중을 잘 들어 그들의 마음을 기쁘게 하느니라. 보살이 그때 모든 선근을 이와 같이 회향하느니라. 이른바 원컨대 일체 중생의 순조로운 마음을 얻어 모든 부처님 계신 데서 선근을 닦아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일체 모든 부처님을 따라 공양하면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모두 들어지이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부처님의 거두어 주심을 받들어 항상 여래를 관찰하고 다른 생각이 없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부처님의 종성을 깨뜨리지 않고 모든 것을 부지런히 닦아 부처님의 선근을 순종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모든 부처님께 항상 부지런히 공양하고 헛되이 지니는 때가 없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일체 모든 부처님 묘한 이치를 받들어 가져 말이 청정하며 다니는데 두려움이 없어지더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부처님 배웠기를 항상 좋아하여 마음에 싫어할 줄 모르며 부처님께 대하여서는 신명도 아끼지 말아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모든 부처님을 배웠고 마음이 물들지 않으며 세간의 의지함을 여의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부처님만 의지하고 사택에 의지하는 모든 것을 여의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부처님의 도를 따르고 마음으로는 항상 이 없는 불법을 관찰하기를 좋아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이것이 보살마살이 하인들을 보시할 때에 선근으로 향하는 것이니라. 중생들로 하여금 티끌을 멀리 여의고 부처님 땅을 깨끗이 닦아 여래의 자세한 몸을 나타내게 하려는 연고이니라. 몸을 버려 개마하는 보시. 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이 몸으로서 구걸하는 이에게 보시하되 보시할 적에 개마하는 마음을 내고 땅과 같은 마음을 내고 여러가지 고통을 참으면서도 변동하지 않는 마음을 내느니라. 중생들을 시중들되 고달파하거나 싫어하는 마음을 내지 않고 모든 중생들에게 자애로운 어머니와 같이하여 가진 선근을 모두 돌려주려는 마음을 내느니라. 어리석고 험상스럽고 지극히 악한 중생이 갖가지로 침노하여도 모두 너그리 용서하는 마음을 내어 선근에 머물러 있으면서 부지런히 받들어 섬기느니 보살이 그때 여러 선근으로 이와 같이 해양하느니라. 이른바 원컨대 일체 중생이 그 요구하는 것에 항상 부족함이 없고 보살의 행을 닦는 일이 항상 끊이지 않으며 모든 보살의 의롭고 선량하고 이로움을 버리지 않고 보살의 행하는 도에 잘 머물며 보살의 평등한 법의 성품을 깨달아 알고 여래의 종족 가운데 있게 되어지더라고 하느니라. 진실한 말을 하면서 보살의 행을 가지고 모든 세간 사람으로 하여금 청정한 불법을 얻어 깊은 마음으로 믿고 이해하여 법을 끝까지 정득하며 모든 중생들로 하여금 청정하고 정정하는 선근을 내게 하며 큰 공덕에 머물러서 일체 지혜를 갖추게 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또 이 선근으로서 일체 중생들로 하여금 일체 모든 부처님께 항상 공양하면서 온갖 부처님의 법을 이해하고 받아 지니고 읽고 외우며 잊지 않고 읽지도 않고 망가뜨리지도 않고 흩어버리지도 않으며 마음이 잘 조복되어 조복하지 못한 이를 조복하게 하며 고요한 법으로 조화롭게 익혀서 그 중생들로 하여금 모든 부처님 계신 데서 이와 같이 머물게 하느니라. 또 이 선근으로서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제1의 탑을 만들어 세간의 갖가지 공양을 받게 하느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가장 높은 복전을 이루고 부처님의 지혜를 얻어 여러 사람을 깨닫게 하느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가장 숭앙받는 이가 되어 모든 중생을 두루 이익하게 하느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모두 다 가장 높은 복덕을 이루어 일체 선근을 구족하게 하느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제일 좋은 보시를 하는 곳이 되어 한량없는 복덕의 가보를 얻게 하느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상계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어떤가는 길잡이가 되어 세상 사람들에게 실상의 도를 보게 하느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묘한 총지를 얻어 일체의 모든 부처님의 바른 법을 갖추어 지니게 하느니라. 일체 중생으로 하여금 한량없고 제일가는 법계를 정득하여 허공처럼 장애없는 바른 도를 구족하게 하느니라. 이것이 보살마살 자기의 몸을 보시하면서 선근으로 향하는 것이니라. 중생들로 하여금 공양을 받을 수 있는 무량한 지혜의 몸을 얻게 하려는 연고이니라. 법을 듣고 기뻐하는 보시. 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이 법을 듣고 기뻐하여 청정한 신심을 내고 몸으로서 모든 부처님께 공양하며 이가 없는 법보를 기쁘게 믿고 이해하여 부처님께 부모라는 생각을 내느니라. 걸림이 없는 도의 가르침을 읽고 외우고 받아 지니며 수가 없는 나유타 법과 큰 지혜의 보배인 온갖 선근의 문에 널리 들어가고 마음으로는 한량없는 부처님을 항상 생각하여 부처님의 경계에 들어가서 이치를 깊이 통달하느니라. 능히 여래의 침이라고 자세한 음성으로 불법의 구름을 일으키고 불법의 비를 내리며 용맹하고 자재하게 일체지혜를 가진 사람의 제일 가는 지혜를 분별하여 설하며 일체지혜의 법을 구족히 성취하며 한량없는 백천 나유타의 큰 법으로 모든 근을 만족해 하느니라.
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이 부처님이 계신 데서 이와 같은 법을 듣고 한량없이 환희하며 바른 법에 편안히 머물면서 자기의 의혹을 끊고 또한 다른 사람의 의혹도 끊게 하느니라. 마음이 항상 화창하여 공덕이 원만하고 선근을 구족하여 뜻이 항상 계속하여 중생을 이익하게 하느니라. 마음이 항상 다하지 아니하여 가장 수승한 지혜를 얻어 건강의 장을 이루며 모든 부처님을 친근하고 모든 부처님 세계를 청정히 하여 일체 여래에게 항상 부지런히 공양하느니라. 보살이 그때 모든 선근으로 이와 같이 회향하느니라. 이른바 원컨대 일체 중생 원만하고 가장 수승한 몸을 얻어서 일체 모든 부처님이 거두어 주심을 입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항상 모든 부처님을 친근하여 모든 부처님을 의지하여 머무르며 항상 우러러보고 잠깐도 멀리 떠나지 말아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모두 청정하고 부서지지 않는 몸을 얻어 모든 공덕과 지혜를 구족하여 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일체 모든 부처님께 항상 부지런히 공양하며 얻는 것 없는 구경의 범행을 행하여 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나가 없는 몸을 얻어 나와 내 것을 여의어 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모두 몸을 나누어 시방세계 두루하되 마치 그림자처럼 나타나 오고 가는 일이 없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자재한 몸을 얻어 시방에 널리 다니어도 나도 얻고 받는 일도 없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부처님의 몸으로부터 나서 여래의 이 없는 몸이신 가문에 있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법력의 몸을 얻어 인욕의 큰 힘을 깨뜨릴 이가 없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 비할 데 없는 몸을 얻어 여래의 청정한 법신을 이루어지다라고 하느니라. 원컨대 일체 중생이 세상을 벗어나 공덕의 몸을 얻어 아무것도 얻을 것 없는 청정한 법계에 나게 하여지다라고 하느니라. 이것이 보살마살의 몸으로 부처님께 공양하며 선근으로 향하는 것이니라. 중생들로 하여금 삼세의 모든 부처님 가문에 영원히 머물게 하려는 연고이니라.